안녕하세요. 여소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노동소득이 줄어드는 시대, 그리고 자산소득이 멈추지 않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미래의 승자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한 핵심 전략을 담았습니다. 에이아이, 로봇, 자동화가 빠르게 일자리를 대체하고 있는 지금, 노동만으로는 더 이상 안정적인 삶을 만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노동은 줄어든다. 하지만 자산은 일하게 할 수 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하는 사람이 이천삼십, 이천사십 시대의 진짜 승자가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루는 핵심 내용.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교육 붕괴. 유아원은 daycare 센터로, 초등학교는 치매 예방센터로, 중고교는 시니어 빌리지로, 지방대학은 평생교육원 또는 실버 복합단지로, 대한민국 시설 구조가 빠르게 재편되고 있습니다. 노동의 시대에서 자산의 시대로, 에이아이 로봇이 일하는 세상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자산이 일하는 구조 만들기입니다. 자산이 일하게 하는 가장 확실한 도구, 미래산업 ETF 혁신기업 투자, QQQ 에이아이 빅테크 종합, SOXX 반도체 핵심 공급망, 테슬라 로봇 에이아이 자율주행 에너지, 엔비디아 에이아이 반도체 절대강자, 미래산업을 통째로 사는 방법입니다. 이천삼십 년대, 이천사십 년대 승자가 되기 위한 삼 단 전략, 노동소득, 투자소득 전환, ETF 기반 장기복리 구조 만들기, 미래산업 중심 포트폴리오 구축. 여소장 시그니처 메시지. 노동은 줄어든다. 하지만 자산은 일하게 할 수 있다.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아래 제목 클릭하시면 본강의로 갈 수 있습니다.